오늘 아침 제 딸아이가 전화를 했어요. 아빠, 요즘 바나나 드세요? 인터넷에서 봤는데 중년 이후에는 조심해야 한대요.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런 정보 때문에 불안해하실까? 좋은 과일 하나 먹는 것도 두려워하시진 않을까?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께 정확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바나나에 대한 과장된 공포도 근거 없는 안심도 아닌 정말 알아야 할 진실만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30년 넘게 임상연구 현장에서 일해온 이혜진입니다. 먼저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바나나는 건강한 과일입니다. 칼륨도 풍부하고 식이섬유도 많고 먹기도 편하죠. 세 가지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첫째, 상한 바나나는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둘째, 혈압약 드시는 분은 양을 조절하세요. 셋째, 생바나나가 가공식품보다 훨씬 좋습니다. 이것만 지키면 바나나는 여전히 좋은 친구예요. 영상 후반부에는 바나나에 대한 잘못된 오해와 건강하게 먹는 법에 대한 정보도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지금부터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절대 먹으면 안 되는 바나나. 바로 곰팡이 핀 바나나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해서 제일 먼저 말씀드려요. 냉장고나 과일 바구니에 바나나 있으신가요? 다음에 꺼내실 때 이렇게 확인해 보세요. 곰팡이 확인하는 방법 아주 쉬워요. 첫 번째, 눈으로 보세요. 검은 곰팡이나 흰 가루 같은 게 보이거나 껍질이 군데군데 움푹 들어가 있거나 보송보송한 털 같은 게 보이면 곰팡이입니다. 두 번째, 손으로 만져보세요. 껍질이 끈적하거나 물렁하고 손에 뭔가 묻어나는 느낌이 들면 문제가 있습니다. 세 번째, 코로 맡아보세요. 쿰쿰하거나 시큼한 냄새, 발효된 것 같은 이상한 냄새가 나면 조심하세요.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면 바로 버리세요. 망설이지 마세요. 조금 아까운데 까만 부분만 잘라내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드시죠? 저도 압니다. 평생 검소하게 사신 분들은 음식 버리는 게 정말 힘드시죠. 아깝잖아요. 그런데 말이에요. 곰팡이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게 다가 아닙니다. 제가 비유를 하나 들어볼게요. 버섯 아시죠? 땅 위에 삐죽 나온 버섯, 우리가 보는 건 그게 다예요. 그런데 실제로는 땅 속에 뿌리가 거미줄처럼 퍼져 있어요. 바나나 곰팡이도 똑같습니다. 겉에 조금 보인다는 건 이미 속으로 깊이 퍼져 있다는 뜻입니다. 곰팡이 독소, 이게 왜 무서운 걸까요? 곰팡이가 만드는 독, 이름이 좀 어려운데요. 아플라톡신이라고 해요. 이게 뭐냐면 세계보건기구에서 인정한 발암물질입니다. 그것도 1급입니다. 확실하게 암을 일으킨다고 과학적으로 증명된 물질이란 뜻이죠. 특히 간을 공격합니다. 우리 간은 뭐 하는 곳이에요? 몸속에 들어온 나쁜 것들을 깨끗하게 치우는 곳이지요.
해독 공장입니다. 그런데 이 곰팡이 독이 자꾸 들어오면 간이 손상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쌓이고 쌓이면 간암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선생님, 그래도 한두 번은 괜찮은 거 아니에요? 네, 한두 번으로 당장 큰일 나진 않아요. 문제는 어머, 조금만 상했네, 이 정도야 괜찮겠지 하면서 자꾸 먹는 겁니다. 크게 쌓이는 거죠. 나이 드니까 더 조심해야 해요. 50대가 넘어가면서 우리 몸의 독처리 능력이 떨어집니다. 60대가 되면 20대와 비교해서 간 기능이 30에서 40%나 감소한다고 해요. 같은 양의 독소라도 우리 몸에는 훨씬 더 버거운 겁니다. 특히 이런 분들은 더더욱 조심하세요. 지방간 있으신 분, 술을 자주 드시는 분, 간염 보균자이신 분, 간이 안 좋으신 분. 그럼 바나나 어떻게 보관해야 할까요? 바나나는 냉장고보다 실온이 더 좋아요. 15에서 20도 정도 되는 서늘한 곳, 햇빛이 직접 안 드는 곳에 두세요. 얼마나 보관할 수 있냐고요? 구입 후 3에서 5일 동안 보관 가능합니다. 검은 점이 생기기 시작하면 1, 2일 안에 드세요. 그때까지 못 드시겠다 싶으면 껍질 벗겨서 냉동실에 넣어두세요. 나중에 냉동 바나나로 스무디 만들어 드시면 시원하고 달콤해서 아주 좋아요. 그래도 아까운데, 알아요. 정말 아깝죠. 바나나 한 개 500원입니다. 그런데 말이에요. 간 치료비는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입니다. 500원 아끼려다가 나중에 병원비로 수백만 원 쓰게 되면 그게 더 큰 손해 아닐까요? 곰팡이 핀 음식은 절대 드시면 안 됩니다. 빵이든 떡이든 과일이든 곰팡이 보이면 미련 없이 버리세요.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 두 번째, 혈압약 드시는 분들 꼭 들어보세요. 이제 정말로 조심해야 할 조합을 말씀드릴게요. 바로 바나나와 특정 혈압약의 조합입니다. 혈압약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혈압약 중에 ACE 억제제라는 종류가 있어요. 이름이 좀 어렵죠? 그냥 ACE 억제제라고 부르면 됩니다. 이 약이 뭐 하는 약이냐면 우리 몸에는 혈관을 좁게 만드는 호르몬이 있어요. 혈관이 좁아지면 혈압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이 약은 그 호르몬이 만들어지는 걸 막아서 혈관을 넓혀주고 혈압을 낮춰줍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는 혈압약 중 하나예요. 그런데 이 약의 특징이 있어요. 혈압을 낮추는 과정에서 칼륨이라는 성분이 몸에 더 많이 남게 됩니다. 그래서 칼륨이 많은 음식을 먹을 때 조심해야 하는 겁니다. 잠깐, 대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혈압약을 안 드시는 분, 신장이 건강하신 분, 특별한 지병이 없으신 분, 이런 분들은 바나나를 하루에 두세 개 드셔도 괜찮아요. 건강한 사람은 칼륨을 많이 먹어도 신장에서 알아서 조절해서 소변으로 내보내거든요. 그런데 혈압약 드시는 분들은요, 약봉지나 약통 한번 꺼내보세요. 이런 이름 보이세요? 에날라프릴, 리시노프릴, 캡토프릴.
라미프릴, 페린도프릴, 이 중에 하나라도 있으면 ACE 억제제입니다. 특히 이런 분들은 더더욱 조심하세요. 이 혈압약을 드시는 분, 신장이 안 좋으신 분, 병원에서 신장 얘기 들으신 분, 당뇨병으로 신장에 문제 있으신 분, 다른 이뇨제도 같이 드시는 분. 왜 바나나랑 이 약이 문제가 될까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보통은 이렇습니다. 칼륨을 먹으면 신장에서 조절해서 필요 없는 건 소변으로 나가요. 그래서 몸에 딱 알맞게 유지됩니다. 그런데 이 약을 드시면 칼륨을 먹으면 약이 배출을 막아요. 몸에 쌓여요. 점점 많아집니다. 여기에 신장까지 안 좋으시면 칼륨을 먹으면 약이 배출을 막고 신장도 제대로 못 걸러내고 더더욱 쌓입니다. 위험해집니다. 칼륨이 너무 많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의학 용어로는 고칼륨 혈증이라고 하는데요. 어려우니까 그냥 칼륨이 과다하게 쌓인 상태라고 생각하세요. 단계별로 증상이 달라집니다. 처음에는 다리나 팔이 저립니다. 손발이 따끔거립니다. 근육에 힘이 없어지고 몸이 무기력해집니다. 좀 더 진행되면 심장이 두근거리거나 불규칙하게 뜁니다. 맥박이 느려지거나 건너뜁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아플 수 있어요. 심각해지면 심장 박동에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심각한 증상까지 가는 경우는 드뭅니다. 하지만 이 약을 드시면서 칼륨 많은 음식을 자꾸 많이 먹으면 칼륨 수치가 서서히 올라갈 수 있다는 걸 아는 게 중요합니다. 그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칼륨 많은 음식을 한 번에 몰아서 먹지 말고 시간 간격을 두고 나눠 먹으면 됩니다. 신장 안 좋으신 분들은 월, 수, 금요일 바나나 한 개 먹고 화, 목, 토요일 바나나 대신 사과나 배, 일요일 과일 대신 다른 간식, 이렇게 이틀에 한 번으로 조절하세요. 가장 중요한 건 의사 선생님과 상담입니다. 다음에 병원 가시면 꼭 여쭤보세요. 저 바나나 좋아하는데요. 얼마나 먹어도 될까요? 칼륨 섭취를 제한해야 하나요? 칼륨 수치 검사 정기적으로 받아야 하나요? 의사 선생님이 여러분의 검사 결과 보시고 정확하게 알려주실 겁니다. 사람마다 다르거든요. 정기 검사도 중요합니다. ACE 억제제를 드시는 분들은 3에서 6개월에 한 번씩 피검사로 칼륨 수치 확인하세요. 신장 기능도 같이 체크하세요. 몸에 이상한 증상 있으면 바로 병원 가세요. 이렇게 관리하시면 안전하게 바나나 즐기실 수 있어요. 세 번째, 바나나칩. 건강 간식 아니에요. 마트 가시면 바나나칩 많이 보이죠? 바삭하고 달콤하고 건강 간식 코너에 있잖아요. 이거 괜찮겠네 하고 사시는 분들 많으세요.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 과일 말린 거니까 건강할 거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자세히 알아보니까 전혀 그렇지 않더라고요. 집에 바나나칩 있으시면 다음에 한번 뒷면 보세요. 영양성 분표라고 적혀 있는 거요. 보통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바나나, 팜유 또는 식물성 기름, 설탕 또는 꿀, 소금, 바나나 칩은 그냥 바나나 말린 게 아닙니다. 기름에 튀긴 겁니다. 그것도 150에서 180도, 아주 뜨거운 기름에서 튀긴 거예요. 그래서 바나나 칩은 생바나나보다 칼로리가 6배, 지방은 100배 이상 높습니다. 뜨거운 기름에 튀기면 뭐가 문제냐고요? 뜨거운 기름에 튀기면 아크릴아마이드라는 물질이 생깁니다. 이름이 좀 어렵죠? 그냥 나쁜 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탄수화물 많은 음식을 120도 이상 아주 뜨거운 온도에서 요리하면 생기는 거예요. 이게 어디에 있냐면 감자튀김, 감자칩, 과자, 빵 특히 겉이 바삭한 부분, 커피 원두 볶을 때 생겨요. 시리얼, 세계보건기구랑 유럽에서 이 물질을 발암 가능 물질로 분류했어요. 동물 실험에서는 암을 일으킨다는 게 확실히 밝혀졌고 사람한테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그럼 커피도 못 마시고 빵도 못 먹나요? 아닙니다. 중요한 건 얼마나 자주, 얼마나 많이 먹느냐입니다. 가끔 먹는 건 괜찮아요. 문제는 바나나 칩을 건강 간식이라고 생각하고 매일 먹는 겁니다. 이거 과일이니까 괜찮겠지 하면서 매일 한 봉지씩 먹으면 문제가 됩니다. 한 번에 큰 문제가 생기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조금씩이라도 10년, 20년 계속 먹으면 누적됩니다. 나이 들수록 더 조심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60대가 되면 20대와 비교해서 간 기능이 30에서 40% 줄어듭니다. 신장 기능도 10년마다 약 10%씩 감소하고요. 같은 양을 먹어도 우리 몸에는 훨씬 더 부담이 됩니다. 바나나 맛 음료는 어때요? 바나나 맛 우유, 바나나 맛 요구르트 좋아하시죠? 맛있어요. 어릴 때부터 먹었던 익숙한 맛이잖아요. 그런데 진짜 바나나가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많은 제품이 5%도 안 됩니다. 아예 안 들어있는 것도 있어요. 대부분은 설탕이랑 향료입니다. 문제는 같이 들어간 보존료입니다. 보존료 자체는 큰 문제가 안 됩니다. 허용된 첨가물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비타민C가 같이 들어있고 더운 곳이나 햇빛에 놔두면 화학 반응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면 벤젠이라는 물질이 아주 조금 생길 수 있습니다. 벤젠은 1급 발암물질입니다. 법적 기준 이내에 소량이 생성됩니다. 다만 수십 년간 매일 섭취하면 미량이라도 누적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는 게 제일 좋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생바나나가 최고입니다. 그럼 가공식품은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괜찮아요. 매일 권하지 않아요. 하루에 여러 번 절대 안 됩니다. 바나나칩 먹고 싶으세요? 드세요. 토요일 오후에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즐기는 건 괜찮아요. 매일 간식으로 먹진 마세요. 바나나 맛 우유 좋아하세요? 가끔 드세요. 진짜 바나나 대신 매일 마시진 마세요. 기억하세요. 가공식품은 가끔 즐기는 간식입니다. 매일 먹을 건강식품이 아닙니다. 여기서 흔한 오해 하나 풀고 갈게요. 바나나랑 우유 같이 먹으면 안 된다고요? 바나나랑 우유 같이 먹으면 독된다는 말.
인터넷에 정말 많죠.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는 부분이라서 마지막으로 이것만 짚고 넘어갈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혀 위험하지 않습니다. 과학적으로 독이 생긴다거나 암이 생긴다는 증거는 없습니다. 이건 확실해요. 그럼 왜 이런 말이 나왔을까요? 이 이야기는 인도의 전통의학에서 나온 겁니다. 아유르베다라고 들어보셨어요? 거기서는 음식을 이렇게 나눠요. 뜨거운 성질 vs 차가운 성질, 무거운 성질 vs 가벼운 성질. 그 관점에서는 바나나랑 우유가 둘 다 무겁고 차가운 성질이래요. 그래서 같이 먹으면 소화하기 힘들다는 겁니다. 우리나라 한의학에서도 비슷한 말 있잖아요. 찬 음식이랑 뜨거운 음식 같이 먹지 마라, 이런 거요. 오래된 지혜니까 존중할 만하죠. 하지만 현대 과학으로 건강에 위험하다고 증명된 건 아닙니다. 그런데 저는 속이 불편한데요? 네, 맞아요. 실제로 바나나랑 우유를 같이 먹고 속이 더부룩하거나 트림 나는 분들 계세요. 이건 위험이 아니라 불편함입니다. 둘은 다른 문제예요. 왜 불편할 수 있냐고요? 바나나에는 당분이 많아요. 과당, 포도당이요? 우유에는 지방도 있고 단백질도 있고 유당도 있어요. 이걸 동시에 소화하려면 우리 소화기관이 할 일이 엄청 많아집니다. 당분 분해하는 효소, 지방 분해하는 효소, 단백질 분해하는 효소, 유당 분해하는 효소가 다 동원되는 거죠. 나이 들수록 소화 효소가 줄어듭니다. 60대가 되면 20대의 절반밖에 안 나와요. 소화 부담이 커지는 겁니다. 정리하면 바나나랑 우유는 독이 아닙니다. 암을 일으키지도 않아요. 소화 약하신 분들만 불편할 수 있으니 그럴 땐 시간 간격 두고 드시면 됩니다. 불편함과 위험은 다릅니다. 걱정 마세요. 오늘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어렵지 않습니다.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1. 상한 바나나는 절대 안 됩니다. 곰팡이는 아주 나쁜 독을 만듭니다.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코로 맡아보세요. 조금이라도 의심스러우면 버리세요. 500원 아끼려다 나중에 병원비로 수백만 원 쓰지 마세요. 보관은 이렇게 하세요. 실온 그늘진 곳에 3에서 5일 안에 드세요. 검은 점 생기면 1, 2일 안에 드세요. 2. 혈압약 드시면 의사 선생님께 여쭤보세요. ACE 억제제 드시는 분은 조심하세요. 에날라프릴, 리시노프릴 같은 거요. 하루 한 개로 하세요. 다른 칼륨 많은 음식도 시간 간격 두고 드세요. 3에서 6개월마다 검사 받으세요. 일반인은 걱정 마세요. 하루 두세 개도 괜찮아요. 신장이 알아서 조절해 줍니다. 3. 생바나나가 제일 좋습니다. 가공식품은 가끔만 드세요. 바나나칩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바나나 맛 음료는 가끔 즐기는 간식으로 생바나나를 이렇게 드세요. 그냥 드시거나 전자레인지에 데워서 오트밀이나 요거트에 올려서 냉동해서 스무디로. 마지막으로 여러분, 인터넷에 무서운 이야기 참 많죠. 이거 먹으면 암 걸린다. 저거랑 같이 먹으면 독이 된다.
클릭하라고 겁을 주는 겁니다. 너무 두려워하지 마세요. 바나나는 좋은 과일입니다. 제대로 알고 현명하게 먹으면 바나나는 여전히 우리에게 좋은 친구입니다. 신선한 것을 고르시고 내 몸 상태 알고 적당히만 드시면 됩니다. 건강하게 오래 사는 비결은 특별한 게 아닙니다. 신선한 제철 과일 적당히 먹고 물 잘 마시고 꾸준히 움직이고 스트레스 덜 받고 잘 웃고 사는 겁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한 가지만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냉장고 속 과일 상태 확인하기, 약 드시면 의사 선생님께 여쭈어보기, 바나나칩 대신 생바나나 드시기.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무엇보다 불안해하지 마세요. 불안이랑 스트레스가 오히려 건강을 더 해칩니다. 건강은 두려움이 아니라 상식으로 지키는 겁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여러분. 신선한 바나나 맛있게 드세요.